이게 진짜 디퓨저라고요.
요즘
요즘 입소문으로 소문난 거라는데 엘피판 같은 정말 독특한 디퓨저가 있더라고요.
엘 아,
마침 제가 또 디퓨저가 없어가지고 만들어서 쓰고 있었는데요.
이,
이런 스틱형은 손에 묶어 엎을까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바로 가져와서 리뷰해볼게요. 정말 영상에서처럼 디자인이 엘피판처럼 됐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뒷면에는 뚜껑이 있는데요.
여기
여기다가 향기 카트리지를 넣는다고 합니다.
다 어, 고 은은한 코튼향이 있더라고요.
디자인 디테일이 대박인데요. 포근한 꽃향기도 있고 fresh한 코튼향이랑 친구가
빨래를 잘 안 하니까 산뜻한 코튼향으로 할게요.
포장지를 벗기니까 생전 처음 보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흙으로 구워서 만든 거라는데요.
어, 향기 너무 좋아.
액상 디퓨저처럼 손에 묻을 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향수처럼 그냥 써주.
고요. 자, 게요.
자, 그럼 바로 껴볼게요. 뚜껑을 잘 닫아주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톤암을 올려주면요. 와, 이거 진짜 신박한데요. 이렇게 원판이 회전하면서 바람이 나오는데요. 이것 때문에 일반 디퓨저보다 훨씬 더 발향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대박인 게 톤암으로 강약 조절을 하더라고요. 타이머 기능도 여섯 시간까지 있습니다. 정말 아이디어 넘치고 이쁜 디퓨저였는데 집들이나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들이나